수분막을 형성해주니까 요게 약간 육안으로 봤을 때 조금 반딱반딱 거리는 그런 효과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엔 비비랑 섞어서 피부에 메이크업 할 때 바르면 물광 효과가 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얼굴이 굉장히 울긋불긋한 어떤 한 분이 계신데 마루타 피디님 소환! 안경 벗을 시간이에요. <laughs> 물광 화장을 제가 손수 해드릴게요. 이건 제가 원래 집에 쓰던 비비거든요. 듬뿍 바르고 얘는 살짝만 섞어가지고 발라보도록 할게요. 원래 이 크림이 진짜 수분이 없는 뻑뻑한 크림이에요. 펴바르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굉장히 부드러워져. 이렇게 부드러워질 수가 없어. 음, 훨씬 잘 되네. 광이 나. <laughs> 짠! 근데 얼굴에 확실히 윤기는 더해진 것 같아요.
그냥 되게 수분크림 이, 아, 많이 그런 느낌이에요.
엄청 마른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이에요. 얼굴 톤도 좋아졌나요?
네! 톤이.
어. 아, 근데 우선 느낌이 되게 좋아요. 느낌이. 비비크림 뭐 남성용도 있긴 하잖아요. 바르면은 선크림 바른 것처럼 막 이렇게 덮은 느낌인데 그냥 지금 그냥 로션 바른 느낌이에요.
음. 맞아요. 되게 농도가 진하고 수분기가 거의 없어가지고, 근데 저는 이게 진해서 그게 좋아서 쓰는 건데 이거랑 섞어서 바르니까 진짜 촉촉한데요? 확실히 수분은 진짜 많은 것 같아. 그리고 <laughs> 광이 나. 피, 피디님 얼굴도 지금 광 나거든요? 수분 광 메이크업 해드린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인사하세요. 감사하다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